구독과 좋아요. 구독 안 한 사람 혹시 아직 안 한 사람 있어? 없어? 매번 응원해주시는 것도 감사한데 또 이렇게 또 10만 원이나 후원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더 잘해볼게요. 제가 더 잘해서 진짜 상장해서 우리 초기 멤버들에게 <laughs> 지분을 나눠줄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톡옵션을 나눠줄 수 있도록 창립 멤버들에게 스톡옵션을 나눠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매번. 제가 또 약간 기도빨이 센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이 개부자 되게 해달라고. 우리 트수 선생님들 개부자 돼서 300억씩 버시고 그중에 수수료 5%는 나한테 주시기. 항상 기도해. 트수 선생님들이 진짜 개부자가 돼가지고 10년 안에 300억 모으시고 나한테 5% 주기. 항상 기도할게. 대학 다닐 때는 웃긴 글 보면 항상 이제 애들 같이 태그해주고 막 이랬잖아. 사비님보다 키 커서 다행이라고? 네? 갑자기 왜 때려요? <laughs> 죄송한데 지금 키랑 아무 상관없는 얘기하고 있는데 왜 사비님보다 키 커서 다행이냐는 채팅이 지금 제 눈에 갑자기 <laughs> 들어와요. 진짜 어이없네. <laughs> 치명타 아니야. 매니저님이 그렇게 얘기하면은 진짜 약간 공신력 있어 보이잖아요. 무슨 일이야. 아, 도발에 낚여버렸네. 아, 원래 이런 거에 발끈하는 사람이 아닌데 제가 조금 있다가 호빵으로 키재야 돼가지고 예민하거든요. 해명해. 아니 진짜 호빵으로 키재기 실행에 옮기는 날에 어디 아주 한번 아주 162가 나와가지고 여러분의 코를 납작하게 해놔야지. 나 오늘부터 우유 한 잔씩 계속 먹어. 오늘부터 그 거꾸로 매달리는 거 해야겠다. 물구나무 계속 서고 그 있잖아요. 옛날에 텐텐 이런 거 먹으면서 성장기 모드, 발육 모드 들어간다. 진짜로. 진짜 죽고 싶어. 사빠타 컨텐츠를 위한 팁 1,000원 고맙습니다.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짜증나. 근데 유심히 본다고? 영상 동네를 보내주셨는데 제가 어떻게 대충 봐요. 예? 해명해.
아니 땡기는 시즌 아니겠습니까?
아유, 인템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인템포님 덕분에 그거 잘 쓰고 있어요. 수갑. 수갑이 아니라 이게 뭐지? 수갑이 아니고요. 시계 스트랩. 시계 스트랩이 기억이 안 났어? 아. <laughs> 우리는 모두 시간이라는 족쇄에 채워져 있는 죄수입니다. 사람은 원래 시간이라는 족쇄에 얽매여 있는 죄수입니다.
운동 갈 때 잡혀가는 수갑인가요?
그래, <laughs> 애플워치를 운동 갈 때 많이 써서 그렇지.
키키키.
아유, 고맙습니다. 야, 고연전 그만해. 야, 고연전 죽을래?
데다 선생님 왈소주 두 짝에 여파가 이렇게 아무도 몰랐다고 합니다.
연고전, 연고전. 누가 고연전 내가 밴할 거야.
키키키키.
연고전, 연전, 연전, 연전. 매니저님, 뭐 하세요? 고연전 한 사람 다 밴 좀 해주세요. 채팅 못하게 하세요. 갑자기 연세대 만세래. 예? 161이라고.
안녕하세요.
악령아,
저간만 너무 행복한가 봐요. 기억 왜 리본 누나가 눈앞에 어른거리죠? 아, 꿈인가 보네. 기분 좋을 때 잠들어야지. 삭바 이 밤 너의 곁으로 좋다.
잘 자라. 끝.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가려고. 그래서 나 술 안 먹을 거야. 오늘 마지막 음주이고요. 한 2주 바짝 굶고, 왜냐면 네이버에 저렇게 등재가 됐는데 좀 예쁜 사진 걸면 좋잖아요. 저 사진도 뭐 되게 예쁘게 찍힌 사진이긴 하지만 누나 집에 알코올 많은데 우리 집에서 나랑 맞다이 해볼래? <laughs> 누가 더 주량 세나 다이다이 해볼래? 예? 그러면 지금부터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겠지? 원샷을 못하면 장가를 못 가, 시집도 못 가지롱. 원샷을 못하면 장가도 못 가고 시집도 못 가지롱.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언어추, 언어추, 탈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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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언어추, 언어추. 진짜 죽고 싶어. 왜냐면 음이 도레미파솔라시도에서 샵 붙은 애들밖에 없으니까 막 미친듯이 많지 않다고요. 특히나 그게 장르가 가요로 묶이고 재즈로 묶이고 하면 이제 문제는 나는 되게 이게 의도에 있다고 생각해요. 아마 공부를 했던 사람이 들어보면은 이걸로 한번 돈 좀 벌어봤으니까 비슷하게 해가지고 한탕 하려고 했는 건지 아니면 본인 음악적인 감성이 그거여서 계속 그렇게 뿜어져 나오는지가 공부한 사람들은 아마 눈치챌 거예요. 그래서 그게 보이는 게 싫은 거죠. 저래가지고 건물 사? 나도 그래야 되나? <laughs> 이러면서 내가 안 그래서 건물 못 산 건가?
해별님 이야기를 듣다 보니 끊임없이 툭 1
보이 아빠님 감사합니다.
툭
우렁된장님 1,000원 후원, 치유님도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간만에 툭
해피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2.
일단 이런 의도는 아니었을지도님 감사합니다.
툭.
카페인 끊어라 제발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 소름 돋는 거 보여줄게. 김치낙지라고 쳤는데 송사비 밑에 김치낙지 죽 먹을 거야.
언젠가 같다는 심정으로 소주 커피 가루와 같은 경우 소주 2리터 기준으로 200g으로 하면 맛있을 설탕이나
실화야? 김치낙지죽에 송사비가 왜 뜨냐고. 김치낙지죽 먹을 거야는 왜 검색했냐고. <laughs> 진짜.
세계로 뻗어나가는 김낙죽송.
그래서 김치낙지죽을 쳐봤다? 내가 제일 위에 뜨던데?
심지어 백종원 김치낙지죽보다 순위가 높네요.
조회수도 더 많아. 조회수도 2배야. 이런 세트장이었답니다.
아, 저것이 그 빵떡이군요.
이거 들빵떡으로 나온 거예요. 놀랍죠? 제가 원래 이렇게 말을 할 때 봐봐봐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빵떡처럼 보여. 근데 이렇게 하면 빵떡 된다고. <laughs> 근데 제가 말할 때 항상 이렇게 입이 올라가서 아, 모차르트가 있잖아요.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빵떡 된다고. 저도 이렇게 입 모양 풀고 이러고 있으면 안 빵떡이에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할 때 이렇게 빵실거리면서 얘기하니까 빵떡처럼 되는 거지. 여러분, 콘텐츠입니다. 송사비가 과연 저 1,000원짜리 악보를 사고 분노하느냐 안 분노하느냐가 오늘의 메인 콘텐츠입니다. 야, 이거 뭐라고 했는지 쳐보자. <laughs> 나 이거 무슨 4살 때 쳤던 것 같다. 손가락 번호도 있다고. <laughs> 일본어로 치래. 예? 방금 이렇게 적혀있던 악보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보여드림.